자, 안녕하세요. 이상사클라스 채널의 이상사입니다. 자, 강철부대3 3화 리뷰를 제가 해외에 있어서 보지도 못하고 리뷰를 못했는데, 자, 그동안 무슨 문제점이 있었나 봐요. 가장 먼저 눈에 띄었던 게,
또 비교도 할 수 있죠. 과연 우리나라 특수부대는 미군에게 얼마나 딸리는가. 나도 이거 존나 궁금했거든. 근데 존나 비교되는 거야. 근데 반칙과 꼼수를 그렇게 부리고 진짜를 만나니까 개털리는 거야. 김병만, 조성모, 전진 이런 애들 모아놓고 출발 드림팀을 찍던가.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특수부대 출신으로서 편 아닌 편을 한번 들어보기로 작정을 하고 오늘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논란이 되는 부분들을 먼저 한번 볼까요?
근데 여기서 미국 팀이 포인트를 찍고 입수를 하는데 뒤따르던 UDT가 들어가 그대로 들어가 라면서 동시에 입수를 해버립니다. 아니 이게 뭐야? 존나 황당하네. 그냥 도중에 바다로 뛰어들면 되는데 미군은 왜 거기까지 뛰어갔냐고. 근데 타자마자 UDT 중에 한 명이 바다에 빠지는데 중요한 건 빠진 사람이 총기를 들고 있는 사람이에요. 저 앞에 있는 사람이 패드를 바다에 빠뜨립니다. 그러니까 뒤에 있는 사람이 굉장히 당황해하죠. 그냥 몸만 올라가서 미션 수행하기에만 바쁩니다. 저 보트 안에 적군 있었으면 몰살이지. 그저 미션 빨리 완수하고 게임에서 이기려고만 하니까 저런 거죠. 그러니까 이게 미군이 없었으면 비교군이 없어서 이렇게 욕을 안 먹었을 텐데 존나 비교되는 거야. 아니 상식적으로 키를 갖고 이런 식으로 나타나야 되는데 얘는 물 위에서도 뭘 열심히 해요. 이게 뭐냐, 들어가서 5m 입수하지도 않고 줄 땡겨서 갖고 온 거지. 진짜를 만나니까 개털리는 거야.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너무 깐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오늘 3화 리뷰는 그 부분을 좀 더 디테일하게 뻑가님이 지적하신 내용부터 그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설명을 하겠습니다. 물론 참가했던 요원들의 의도도 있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제작진이 미션을 정할 때 뭔가 명확한 미션이 되지 않았다. 그래서 상황 상황마다 오류가 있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3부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3화에서 이제 진수 포인트까지 가지 않았다.
근데 여기서 미국 팀이 포인트를 찍고 입수를 하는데 뒤따르던 UDT가 들어가 그대로 들어가 라면서 동시에 입수를 해버립니다. 이런 식이면 진수 포인트가 왜 있고 빨리 도착할 이유가 없죠.
제가 봤을 때는 UDT의 탓만 할 수도 없는 게, 미군이 이 진수 포인트 깃발을 돌아서 들어가지 않고 바로 바다로 들어가 버려요.
야, 지금 미 특수부대가 먼저 왔죠. 이제 IBS를 내려.
예, 자, 앞에 깃발이 있는데 깃발을 돌아서 들어간 게 아니라 미군조차도 진수 포인트 어느 정도 가까이 있는 곳에서 이제 들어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UDT에서 판단할 때는 저기를 깃발을 도는 게 아니네. 그러면 우리도 이제 최대한 가깝게 빨리 따라잡으려면 우리도 바로 입수를 하자.
그냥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냥.
이 정도까지 온 거면 들어가도 되겠다라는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명확하지가 않아요. 정확히 어느 지점에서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지금 현장에서도 명확한 전달이 없었고, 제가 봤을 때는 제작진이 진수 포인트가 있었지만 진수 포인트를 돌지 않고 먼저 들어간 건 사실 미군이었다. 뒤에서 뒤따라가서 그대로 진행한 게 어떻게 보면 또 그렇게 판단한 게 한국군의 잘못이라면 잘못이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그냥 들어가도 되는 건가? 약간 이런 상황 판단에서 이거는 본능에 따라서 사실 움직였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작진이 명확하게 사실 통제를 해줬으면 깔끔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한 10m 전에서 자, 여기 깃발 도셔야 됩니다. 깃발 돌아서 가세요 라고 하기에는 깃발과 뒤에 카메라맨의 간격이 너무 좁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진수 포인트가 정말 명확하지 않다는 거. 그냥 대략 이 정도 와서 들어가세요 라는 느낌이었다. 근데 이게 그렇게 문제가 될 부분인가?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한 문제점이라고 하면 명확하게 지시를 내려주지 않은 제작진 팀들의
근데 타자마자 UDT 중에 한 명이 바다에 빠지는데 중요한 건 빠진 사람이 총기를 들고 있는 사람이에요.
오케이. 그리고 이게 보트에서 물에 빠졌잖아요. 자, 이런 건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물론 안 빠지면 베스트죠. 빠져서 다시 올라왔잖아요. 자, delay 된 시간은 반드시 있습니다. 이게 문제로 간다면 될 수도 있지만 그 부분을 잡아서 뭔가 자극적인 멘트를 던지고 그런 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사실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들이 있고 저런 상황들이 있고, 그래서 진짜로 봐야 될 부분들은 이렇게 빠졌어. 근데 이런 조치를 문제가 생겼을 때 얼만큼 빨리 이루어낼 수 있냐. 그게 특수부대원들이 훈련을 하는 이유입니다.
잡아줘, 잡아줘. 자, 자연아!
항상 특수부대원들은 문제점이 생겼을 때 해결 방안들을 정말 많이 연구를 해요. 누구나 다 베스트면 좋겠죠.
앞에 있는 사람이 패드를 바다에 빠뜨립니다. 그러니까 뒤에 있는 사람이 굉장히 당황해하죠. 그렇게 교전이 끝나고 패드를 찾아보지만 이미 뒤로 많이 흘러간 뒤에요. 그리고 아까 UDT가 패드를 하나 놓쳤는데 어느 순간 4개의 패드를 갖고 노를 젓고 있습니다. 아마 제작진이 가져다 줬겠지.
뻑가님 말씀대로 제작진이 갖다 줬을 가능성도 있다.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폭탄 키를 찾기 위해서 부표 밑에 수심 5m를 잠수해야 된다고 했죠. 아니, 상식적으로 키를 갖고 이런 식으로 나타나야 되는데 얘는 물 위에서도 뭘 열심히 해요. 이게 뭐냐, 들어가서 5m 입수하지도 않고 줄 땡겨서 갖고 온 거지. 끈을 땡겨서 키 박스를 갖고 온 거예요. 그리고 밑에 달아놨던 추를 놔버리니까 바로 부표가 돌아오죠. 그러니까 수심 카메라 장면도 없고 잡을 수도 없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작진이 미션을 설정할 때 실수한 부분도 한 가지. 이게 보통 프리다이빙 하는 그런 방식으로 지금 미션을 설치해 놨습니다. 지금 위에 V가 있고 V 아래 줄이 있습니다. 근데 이 줄을 팽팽하게 하기 위해서 중량을 줄 아래다 달아놓고 그 중간에 열쇠 키 박스를 갖다 놓은 건데, 지금 제가 봤을 때 물속에서 당겼을 때 끌어올릴 정도의 중량이라면 중량을 너무 낮게 잡은 거죠. 저는 물속에 들어가려고 당겼는데 줄은 반대로 제가 물속에 들어가는 속도보다 더 빨리 끌어옮겨졌다면 사실 이거는 실시하는 사람들의 문제가 아니라 제작진이 설계를 잘못한 겁니다. 이 정도의 무게, 이 정도의 미션을 고려했을 때는 아예 바닥에 고정시켜 놓든지, 근데 바다는 조수 간만의 차가 있기 때문에 고정을 시킬 수 없는 한계. 그렇다면 더 무겁게 중량을 달았어야죠. 그래서 사람의 힘으로 내려가더라도 줄이 최대한 팽팽하게 머물러 있게, 힘 한번 주고 끌어당겼을 때 그냥 줄이 쉽게 끌어올려진 겁니다. 왜? 맨 아래에 고정되어 있는 추가 너무 가벼웠기 때문이죠. 실제로 이렇게 줄을 잡고 내려가는 동작들을 프리다이빙계에서는 pre-immersion이라고 하는데, pre-immersion 동작을 할 때 줄이 이렇게 끌려와 버리게 되는 거죠. 이거는 중량을 제대로 맞추지 못했던 거다. 사람이 들어가는 그림을 그렸겠죠. 아래로 줄을 타고 내려가는 그림을 그렸겠지만 아래 추가 너무 가볍다 보니까 내가 줄을 당기면 추가 이렇게 딸려서 올라오는 그런 그림으로 지금 변했습니다. 그러니까 뻑가님이 말씀하신 대로 위에 부위가 눕게 되는 거죠. 물속에 들어가려고 줄을 잡아당겼는데 제 부력이 사람의 부력보다 올라오는 속도가 더 빨라. 내가 잠수하는 것보다. 줄이 끌려 올라오니 굳이 내가 이거를 줄을 내려놓고 다시 잠영을 해서 밑에까지 들어가야 되나? 아니죠. 승부죠. 키박스를 획득하는 게 목표였죠. 그래서 여기서 실수는 제작진들이 했다. 그 상황이 완벽하게 이루어지도록 설계를 하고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부족하지 않았나. 좀 더 디테일하게 물속에 잠수하고 들어가는 부분까지 만들어줘야 되는데, 근데 5m잖아요. 5m. 5m까지 실제로 들어가면 이퀄에 문제가 생겨서 고막 파열까지 일어났을 가능성도 있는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사실 이퀄이라고 하는 건 고막의 압력 평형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압력 평형을 이루어주면서 들어가야지 고막의 외부 압력을 계속 받게 되면 고막도 파열이 일어나거든요. 근데 5m라고 하면 이퀄이 들어가줘야 대부분의 사람들이 압력 평형을 맞춰서 고막의 손상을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잠수하는 깊이를 5m로 잡았지만 이번 미션에서는 5m까지 내려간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겁니다.
Just as at home underwater as I do on the land.
우와, 바로?
And so, absolutely.
와, 이거 어떻게 한 번에 했지?
지금 보면 이퀄이라는 걸 따로 하지 않잖아요. 그게 추측해 보건대 3m 이내의 깊이에서 키박스를 다 획득하지 않았을까. 절대 절대 이론상 5m를 바닥까지 내려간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러나 UDT는 어느 누구도 총기를 소지하지 않고 그냥 몸만 올라가서 미션 수행하기에만 바쁩니다. 저 보트 안에 적군 있었으면 몰살이지.
자, 그리고 이제 UDT가 선실 안에 들어갈 때 총구로 경계를 하지 않고 들어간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UDT가 모를 수가 없는 부분이죠. 근데 이번 미션에서는 이기기 위해서 좀 더 집중하지 않았나. 제 생각에는 졌기 때문에 더 화살이 돌아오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사실 몰라서 못한 게 아닌데 미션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사실 UDT는 알고 있었어요.
대진 결정에 앞서 본 미션의 작전명을 공개하겠습니다. 작전입니다.
궁금해요.
어? 우리가 맨날 하던 거네.
UDT는 사실 알고 있었던 부분이죠. 이미 답을 알고 있는데 굳이 체력 소비를 하면서 미션을 시행한다? 이렇게 했던 행동들은 밖에서 그 상황을 모를 때는 정말 문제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제가 아는 UDT들은 저는 그랬을 것이라고 합리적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이미 이쪽은 미션을 아는 거죠. 베네핏을 받았기 때문에. 현재에 계신 분들도 사실 그런 목소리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도 할 거면 FM대로 해야 되지 않겠냐. 근데 저도 이제 사부를 봤지만 보시면 알다시피 완전 FM대로 하는 팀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팀들조차도 이제 지게 되면 오히려 파장이 사실 더 크거든요. 그래서 약간 안타까운 게 너무 이기기 위해서만 미션들을 수행한 부분에서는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 근데 절대 탓을 할 수가 없다. 또 어떤 상황에서 이분들하고 제가 만약에 붙는다고 하더라도 저 역시 마음이 급하고 긴박한 순간에는 어떠한 실수를 사실 할 줄 모릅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훈련들을 굉장히 많이 해요. 실수가 발생하면 그걸 고치려고 하고, 이것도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 부대에서는 이런 훈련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몰라서 못했던 부분들이 아니라 그 승부의 욕심이, 승부욕이 너무 세다 보니 일어난 현상이었고, 그런데 제가 사실 한국 편만 들려고 할 생각은 사실 없습니다. 지금 뻑가님이 사실 너무 자극적으로 화제를 다뤘어요. 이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약간 이 정도의 수준의 뭔가 문제점들이라면 뻑가님은 사실 이 정도로 너무 부풀려서 하지 않았나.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너무 우려스럽습니다. 저는 특수부대 출신으로서 사실 특수부대원들 굉장히 또 자부심이 있고, 너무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 약간 얕게만 아는 사람들이 봤을 때 그것도 사실 문제가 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문제점들을 하나 할까요? 자, 지금 복귀할 때 다 방탄복 어디 갔죠? 플레이트 캐리어가 다 빠져 있잖아요. 조끼를 다 벗었잖아요. 이것도 현장에서 다 여러분들은 눈치채지 못하셨겠지만 배에서 폭발물을 들고 올 때 UDT에서 벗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거는 현장에서 지시를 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또 문제가 뭐겠어요? 지금 보면 2명만 입혔다는 거예요.
아, 지금 일적으로 조금 내려앉죠?
That was terrible.
사실 전술할 때 4명 다 입고 전술을 하지 2명만 입는, 누구는 입고 누구는 벗고 하는 전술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보시면 이걸 눈치채지 못한 사람들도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근데 이것도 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그 부분들도 보지 못하는 분들이 조금 안다는 이유로 물론 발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존중합니다. 문제점들을 얘기할 수 있지만 조심성도 필요하다. 그리고 이런 거죠.
진짜를 만나니까 개 털리는 거야.
진짜를 만나니까 개 털리는 거야. 뻑가님이 사실 어느 부대를 나왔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어떤 훈련을 받았는지도 사실 모르겠는데 진짜와 가짜를 구별한다. 이런 부분들은 제가 자격지심에 하는 얘기가 아니라는 거. 미군들은 확실하게 저희보다 실전 경험이 훨씬 더 많고 풍부하고 정말 실전을 밥 먹듯이 하는 그런 부대니까 존경심도 굉장히 있고, 또 한국 특수부대 군인들조차 미군들한테 정말 많이 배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어그로를 끌었다. 뻑가님도 많은 사람들이 아, 이런 부분에 문제가 있어요, 저런 부분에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도 조금 검색해보고 어? 진짜네? 라고 하지만 정작 더 디테일한 부분들, 또 사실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들어오는 부분에 그렇게 보였으니 그게 정답이라는 오류에 빠져서 이런 영상을 제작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리다. 사실 오늘 영상은 그 점을 다뤄주고 싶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한 줄 평.